Up, up, never go down. 오르막길을 즐기는 타입. 바람 없이 우지 swing my way 멈추지 않아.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이번 경기, 오늘은 어떤 짜릿한 명승부가 펼쳐질지 지켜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는 일본 대 대한민국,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Japan against South Korea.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홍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대한민국! 경기 시작부터 골이 터집니다.
아, 선제골이 벌써 터집니다.
멋진 볼 컨트롤이네요. 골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four minutes is number seven, Son Heung-min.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대한민국 기다리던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아주 잘 넣었습니다.
기회입니다.
헤더!
슈팅! 대한민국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순식간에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six minutes is number seven, Son Heung-min.
손흥민 두 골을 기록합니다. 대한민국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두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황희찬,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황희찬 찔러줬는데요. 도중에 끊겼습니다. 이타쿠라코 길게 보냅니다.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자, 오른쪽 봤어요. 황희찬 크로스.
도안 리치, 일본 역습 찬스. 다시 중앙 쪽. 손흥민.
찔러주는데요.
자, 때립니다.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데요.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일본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인이 안 맞아서 수비가 무너졌네요. 하마터면 실점할 뻔했어요.
미나미노 타쿠미 뒷공간을 노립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슛! 대한민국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멋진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키퍼가 닿을 수 없는 곳으로 제대로 감겼어요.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after twenty-six minutes is number seven, Son Heung-min.
수비가 더 붙어줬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슈팅 자체가 워낙에 완벽했습니다.
손흥민 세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역시 결정력과 골 감각 대단한 선수입니다. 골을 넣을 때마다 이 선수의 존재감 더욱 커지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옵사이드. 모리타 히데마사. 도안 리치. 반대쪽으로 돌려봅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이강인. 맞은편으로 패스. 황희찬. 황희찬 크로스. 헤딩! 크로스에서 슈팅까지 연결됐지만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손흥민 팀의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띄워서 주는데요.
미나미노 타쿠미 빠르게 나가야죠. 전반전 사십이 분째가 지납니다. 황희찬 역습입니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찬스. 이강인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헤더! 대한민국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연속골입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The goal scorer for South Korea, number ten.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한민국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제쳤습니다.
있어요!
황희찬! 대한민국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네, 제대로 감아찼습니다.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자, 어느덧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큰 점수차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대한민국 점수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상당히 앞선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을 마쳤습니다.
상대에게 골을 내주지 않았다는 것도 높게 평가할 수가 있거든요. 공수가 완벽한 정말 멋진 경기 펼치고 있어요.
아, 역시 라이벌 매치답게 뜨거운 역슛! 자, 여섯 골 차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슛! 골대 왼쪽으로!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위험한 상황입니다. 타니구치 쇼고, 엔도 와타루, 제쳤습니다. 아, 이건 좀 길었네요. 전방으로 갑니다.
슛!
슈팅! 패스가 조금 길었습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에워싸고 있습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제치고 올라갑니다. 도안 리치. 자, 기회가 왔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전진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까요?
ninety-eight.
연결이 될까요?
옵사이드죠.
이재성, 좋은 압박입니다.
역습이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다시 깃발이 올라갑니다. 라인 벗어납니다. 다시 던지기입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슛! 미토마 카오루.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때립니다. 아주 빠르고 강한 슈팅이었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빨리 빠져나와야죠. 아, 끊어집니다. 손흥민 크로스. 길게 찔러주는 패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자, 이거 있어요.
슈팅! 골대 오른쪽으로.
아, 이런 자세 아주 좋습니다. 과감하게 노리는 플레이 중요하거든요.
Substitution for Japan, number eight, number ten, coming on the field, number fifteen, number fourteen.
일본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이타쿠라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았습니다. 소유권 가져옵니다.
일본으로서는 중앙 돌파만 고집할 게 아니라 측면도 활용해야 됩니다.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다양한 공격 패턴을 활용해야 되겠죠.
황희찬 크로스. 머리로! 멋진 선방입니다. 김영권 공 끊어냅니다. 경기 종료 휘슬. 대한민국 완벽한 경기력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dvise that anybody looking to book tickets in advance, please visit the ticket.